사랑하는 여러분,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가져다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시고 이 은혜를 다른 이들과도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것 또한 주님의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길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의 분주하고 때로는 혼란스러운 삶 속에서 잠시 멈추어 생각해 볼 질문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인생이 마치 정해진 목적지 없이 그저 소란스럽게 달려가는 기차 위에 놓인 것 같다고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방향을 잃은 우주 속에서 파멸을 향해 달려가는 행성에 갇혀 의미 없는 삶을 살다가 희망 없이 죽어가는 존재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단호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결코 고장난 기차에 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오늘 밤 우리가 편히 쉴 수 있는 이유는 그분께서 결코 쉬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여호와이시며 그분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그분은 절대적이시며 영원하시고 전능하시며 완전한 주권을 가지신 분입니다. 단 한순간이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우주에서 당신의 손을 거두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모든 것은 혼돈 속으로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붙들고 계시는 강력한 접착제와 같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 거대한 세상을 붙들고 계실 수 있다면 그분은 분명히 당신의 삶 또한 온전히 붙드실 수 있습니다. 주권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당신의 목적에 따라 행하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오늘날 여러 뉴스 헤드라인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생각보다 이 단어에 익숙하실 겁니다. 경제 뉴스에서 사우디의 국부펀드나 주식시장의 우량주를 사들이는 주권 투자자에 대한 기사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국가 신용 등급이나 국부펀드에 대한 이야기에서도 이 단어를 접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단어가 어떻게 이렇게 많은 헤드라인에 등장하게 되었을까요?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진정으로 주권을 가지신 분은 오직 한 분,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뿐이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주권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영어 단어 sovereign은 무한한 권력이나 권위를 의미합니다.
이를 뜻하는 접두사와 통치를 뜻하는 단어가 결합된 말이죠. 즉, 완전한 통제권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정치나 경제에서 이 용어는 한 국가가 스스로를 결정하고 그들보다 더 높은 권위에 답할 필요가 없는 독립적인 힘을 가지는 권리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권자라고 말하는 것은 그분이 온 우주에서 가장 높은 권위 위에 계시며 무한한 힘뿐만 아니라 무한한 권리와 통치권을 소유하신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지극히 높으신 분으로서 당신의 뜻대로 모든 것을 행하십니다. 그분은 하늘 군대의 머리가 되시어 아무도 그분의 손을 막거나 왜 이런 일을 하십니까? 라고 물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것은 그분이 모든 나라의 통치자이시며 모든 역사의 지휘관이심을 의미합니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여 만주의 주이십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주권자이신 왕과 주로 생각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 가장 큰 질문에 대한 답을 줍니다. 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과연 누가 책임자인가? 이 질문은 우리 가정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결정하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기서 책임자가 누구인가? 우리는 때로 시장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더 크게는 우리 도시와 국가의 삶 속에서 이 질문을 듣습니다. 솔직히 말해, 이 질문은 전 지구적인 차원에서 우리를 괴롭힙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는 일어나 외치고 싶어집니다. 이 소란스러운 기차의 책임자는 도대체 누구인가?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가 우리의 삶과 미래를 결정합니다. 제가 하나님이 주권자라고 말할 때 저는 그분이 모든 것을 책임지고 계심을 의미합니다. 그분은 어떤 피조물보다도 무한히 높으신 분입니다. 그분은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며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고 누구의 영향도 받지 않으시며 그 자체로 독립적이고 자유로우신 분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기뻐하시는 대로 언제나 어디서나 영원히 행하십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분을 방해하거나 강요하거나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진리는 묵상하고 기념하기에 멋진 것이지만 하나님의 속성 중 이 주권이라는 가르침만큼 더 많은 분노와 논쟁을 일으키는 것도 없습니다. 개신교 내부에서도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이해는 다양하게 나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제에 대해 강력한 성경적 이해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구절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몇 가지만 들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이 모든 구절과 수많은 다른 구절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동일한 진리를 전달합니다. 그분은 보좌에 앉아 계시며 영원히 그 보좌에 계실 것입니다. 그분은 역사에서부터 예언에 이르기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시간에서 영원까지 전 세계 인류의 모든 사를 다스리십니다. 십구 세기 영국의 위대한 설교가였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 진리에 매료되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과 현재 세계, 그리고 역사의 모든 흐름을 감독하신다고 끊임없이 선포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의 설교를 듣고 싶어 했는지도 모릅니다. 누가 책임자인가? 라는 의문을 품고 교회에 왔던 사람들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우리는 오늘 밤 편히 쉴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라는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돌아갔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신성한 주권의 교리보다 더 위안이 되는 속성은 없습니다. 가장 불리한 상황 속에서, 가장 혹독한 시련 속에서 그들은 주권이 그들의 고난을 정하셨고 주권이 그것을 주관하시며 주권이 그것을 거룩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설교하기 사랑하는 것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며 우리가 신뢰하는 것은 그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신다는 이 진리만큼 우리에게 더 큰 위안을 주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묻습니다. 에, 요즘 교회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잘 안 하나요? 그것은 오늘날이 인본주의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자율과 독립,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절대적인 권리를 원하는 시대입니다. 우리는 상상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믿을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성취하고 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세미나에 참석합니다. 인류에게 조금만 더 시간을 주면 삶의 모든 병폐와 문제, 어려움이 해결될 것이라고들 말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스스로 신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아침 질문 하나를 던져도 될까요?
스스로 주권자가 된 인간이여, 당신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당신의 소위 인간 주권 아래에서 세상은 평화와 번영으로 번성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무질서와 불안정, 혼돈으로 빠져들고 있습니까? 우리는 창세기에서부터 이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니므롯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사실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와 말씀하실 필요 없다. 우리가 직접 하늘에 닿는 탑을 쌓자. 우리 방식대로 하자. 그들은 모두를 모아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일에 착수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일하러 갔는데 아무도 서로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창세기를 계속 읽다 보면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 대 시절 그는 형제들에게 학대받아 구덩이에 던져지고 노예로 팔렸습니다. 그들은 그의 기억을 지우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그들은 고향 땅의 극심한 기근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식량을 구하기 위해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누가 식량을 나눠주고 있었을까요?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그는 어찌된 일인지 그 당시 지상 최대 제국의 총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찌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주권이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눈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요셉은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치려 했고 파괴하려 했고 죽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감독하셔서 여러분 모두의 구원자일 뿐만 아니라 이집트 전체의 구원자가 되도록 저를 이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출애굽기로 넘어가 보십시오. 파라오가 유대인 인구를 줄이기 위해 모든 히브리 남자아이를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고 명령했을 때 주님께서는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했습니다. 내가 할 일을 알려주마. 나는 나일강을 사용하여 내 백성의 해방자가 될 아기를 보존할 것이다.
파라오가 이 소중한 아기들을 죽이려 했던 바로 그 나일강에서 하나님은 역청을 칠한 바구니에 담긴 모세라는 아기를 숨기셨습니다. 세월이 흘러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말씀하셨을 때 파라오는 거만하게 응답했습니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 대가는 열 가지 재앙과 모든 가정의 장자 죽음, 그리고 홍해에서의 패배였습니다. 파라오가 자신의 적들을 가뒀다고 생각했던 그 거친 홍해는 어찌된 일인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구원의 길이 되었고 파라오 군대에게는 물의 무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찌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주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계셨습니다. 성경 시대뿐만 아니라 세계 역사 전체를 통틀어 인류가 자신이 책임자임을 증명하려 할 때마다 번번이 좌절되고 좌절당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라. 내가 하늘과 땅과 사람의 마음을 다스리노라. 그분은 주권자이신 하나님입니다. 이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볼 때 저는 텔레비전을 끄고 신문을 내려놓고 성경을 펴고 머리를 숙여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책임자가 누구신지 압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성경적 가르침은 다른 어디에서도 답을 찾을 수 없다는 사실을 볼 때 저를 감동시킵니다. 이 모든 것은 전능하신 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담아갈 세 가지 확신을 남기고 싶습니다. 만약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책임자라는 사실에 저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첫째, 그분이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저는 그분을 경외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첫 번째 확신은 이것입니다. 그분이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저는 그분께 경외심을 드릴 것입니다. 조선시대를 예로 들어볼까요? 만약 왕께서 예고 없이 어느 모임에 나타나셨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는 그분의 정책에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올바른 백성이라면 모두 일어서서 경의를 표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왕이라는 직책을 존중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왕을 공경하라고 가르칩니다. 만약 우리가 인간 지도자의 지위에 대해 예의를 갖출 수 있다면 만왕의 왕이시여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합니다.
주를 경외한다는 개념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불편할 수 있지만 우리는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이 쇠약하게 만드는 종류의 두려움이 아니라 경배할 만한 경외심, 즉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존경심을 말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 앞에 엎드리고 건강한 경건한 두려움으로 그분을 두려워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주권자이시며 우리의 경외와 존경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둘째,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저는 순종으로 그분께 응답할 것입니다. 파라오가 왜 불순종했는지 아십니까? 성경은 그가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순종하겠느냐 고 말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는 여호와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파라오는 여호와를 이해하거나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자유롭게 불순종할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불경이 불순종을 낳는다면 경외는 분명 순종을 촉진할 것입니다. 제가 성경을 펼칠 때 이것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더 이상 성경을 학생으로서만 읽을 수 없습니다. 저는 이제 종으로서 읽어야 합니다. 저는 단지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배우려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시는지 찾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예, 주님이라고 응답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저는 그분을 예배할 것입니다. 구약 성경 전체, 특히 이스라엘 역사의 중요한 시기에는 위대한 찬양의 폭발이 있었습니다. 다윗 왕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주님을 위해 예루살렘에 성전을 짓고자 하는 위대한 꿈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이 다윗이었다면 좌절하고 모든 것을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다윗은 비록 마음이 아팠지만 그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일에 착수했습니다. 바로 프로젝트를 위한 모든 자금을 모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역대상 스물아홉 장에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깨진 꿈의 상처를 안고 있던 다윗이 어떻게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응답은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분을 예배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그분만이 합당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목적 없는 우주에 갇혀 파멸을 향해 가는 행성에서 의미 없는 삶을 살다가 희망 없이 죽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고장난 기차를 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여호와이시며 그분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그분은 절대적이시고 영원하시며 전능하시고 완전한 주권을 가지신 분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일들이 잘 풀리는 것은 설령 그것이 우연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는 완벽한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는 우연이 없습니다. 당신이 태어난 가족도, 당신이 사는 나라도, 당신이 사용하는 언어도, 당신의 친구들도, 당신의 약점과 실수, 그리고 당신이 내린 잘못된 결정들까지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는 우연이 아닙니다. 로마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관여하실 때 그분은 좋은 것과 나쁜 것, 실수와 우리가 올바르게 한 모든 것들을 가져다가 당신의 주권 안에서 그것들을 모두 섞어 당신의 계획 속에 넣으십니다. 그리고 성경에 따르면 그분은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십니다. 그분은 주권자이신 하나님입니다. 오늘 당신은 나는 너무 많이 망쳐서 하나님이 결코 나를 사용하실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망쳤다면 용서를 구하고 바로 서서 하나님의 다음 말씀을 기다리십시오. 약속하건대 그분은 아직 당신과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치 광활한 바다를 항해하는 거대한 배와 같습니다. 그 배의 조타실에는 선장이 지도를 펼쳐놓고 항해 장비를 살피며 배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는 이 바다를 수없이 항해했기에 배가 어디로 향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한편 갑판 아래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성경 공부를 하고 어떤 이들은 자신만의 쾌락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 모두 자신이 자기 인생의 책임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승객들이 무엇을 하든, 얼마나 좌절하든, 얼마나 부주의하게 살든 배는 멈추지 않고 선장의 계획대로 파도를 가르며 나아가 정확한 시간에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불완전한 비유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키를 잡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줍니다. 세상이 변하고 폭풍이 몰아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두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저 높은 조타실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며 그분이 모든 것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배는 그분이 원하는 곳으로 가고 있으며 나는 그 배에 타고 있습니다. 때때로 일어나는 일들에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저는 선장을 신뢰하기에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하고 그것이 얼마나 놀랍고 강력한지 깨닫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권자이신 하나님, 제 삶의 주권자가 되어 주십시오. 제 마음의 조타실에 오셔서 저의 주님, 저의 구원자가 되어 주십시오. 당신이 그렇게 할 때 그분은 결코 아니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가 초대할 때 오십니다. 우주를 생각해 보십시오. 태양은 지구보다 삼십삼만 배나 더 큰 별입니다. 약 백만 개의 지구가 태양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글거리는 태양과 수십억, 수조 개의 별들. 이 모든 에너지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어떤 힘의 원천이 이 우주에 생명을 불어넣었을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이 우주의 연료를 공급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한 설명은 끝이 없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며 그분에게 너무 어려운 일은 없습니다. 그분은 결코 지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 행사는 항상 그분의 거룩한 본성과 일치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수 없습니다. 그것은 그분의 본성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부인하실 수 없으며 악으로 시험받거나 다른 이를 악으로 시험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창조 속에서, 이 세상을 보존하시는 섭리 속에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속에서 우리는 그분의 능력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능력의 증거는 바로 변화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마약에 찌들어 길거리 아래 구멍에서 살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중독을 극복하고 성공적인 농부가 되어 그리스도인 아내와 자녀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야기는 복음이 선포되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나 매일같이 반복되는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생각할 때 그것은 우리의 예배의 활력을 불어넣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이 알수록 우리는 그분을 더 사랑하게 되고 더 많이 예배하고 싶어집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밖으로 나가 하늘을 올려다보십시오. 그리고 저 별들을 우주에 던지신 하나님이 바로 당신이 예배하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십시오. 또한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걸음을 격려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키신 바로 그 능력이 이 왜곡된 세상에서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데 필요한 능력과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사역에 힘을 실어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결코 우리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얻게 될 뿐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것을 결코 발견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멈추어 서서 기도해야 합니다. 주 하나님, 이것은 저에게 너무 큽니다. 당신의 능력으로 저를 채워주시지 않으면 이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혹시 당신의 삶에 정전이 찾아왔습니까? 의사로부터 나쁜 소식을 듣거나 직장에서 해고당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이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는 것과 같은 순간들 말입니다. 바로 그때가 우리가 전력원을 바꾸고 하나님의 능력의 변압기에서 힘을 끌어오기 시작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당신의 삶이 통제불능이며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당신이 예수님을 시도해보지 않았다면 당신은 당신의 인생 전체를 단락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궁극적인 해답이십니다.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당신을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능력을 경험하십시오. 만약 당신이 그리스도인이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는 너무 어려운 일이 없습니다. 그분은 결코 주무시지도 피곤해하지도 않으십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든 그분은 능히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그분은 모든 것을 책임지고 계시며 선하신 분입니다. 그분의 손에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맡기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찾게 될 것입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찾아가 주시옵소서. 세상의 혼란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맬 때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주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참된 위로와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주님의 무한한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